아, 근데 오늘 영화 엄청 기대하고 있어.
근데 오늘 영화는 황보라 씨가 이렇게 자립해줘가지고 가는 거잖아.
응. 엄마 처음 뵙는 거야?
나도 사적으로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아. 말은 많이 들었어, 옛날부터.
어,
이윤이 엄마는 뭐가 그렇게 좋았대? 뭐 어떤 점이 좋았대?
남자답대.
응, 그러면 있지.
연기도 좋아하고.
응.
그리고 나랑 닮았대.
그 어디가? 응. 보승이도 뭐 살 많이 좀 빠지. 못잖아. 밥만 돼도 너무 잘 되는 거지. 안 그냐? 그래, 안 그래?
맞아.
아유, 그렇게만 된다면 그냥 뭐 엄마가 그냥 축축 다니지.
As a child, he would wait and watch from far away.
소문으로만 들어봤던 국내 최초 노핀 골프 영화의 자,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. 주역분들과 만나 잘생겼.
또 배우로 참여한 작업보다 어, 훨씬 더 예, 설레이고 떨리고 재밌게 핑계 대시면서 어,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됐어? 봐봐.
응. 오셨다, 엄마.
어머, 그래, 안녕.
예, 오늘 오신다고 얘기 들었어요.
아유, 그래, 그래.
예, 환영합니다.
아유, 세상에. 어.